찬양권능교회 한혜영 사모님께서 특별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 드리겠습니다.
아멘.
성전이절을 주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영광 받으소서. 누구에게도 말할 수 없는 아픈 상처 있나요? 누구에게도 보일 수 없는 아픈 고통 있나요? 너의 고통이 아무리 크다 해도 주님 고통만 하나요? 너의 삶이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십자가 바라보세요. 온몸에 창과 채찍 맞으신 참혹한 주님 모습, 멸시쳤네 그 고통 누굴 위해 당하셨나? 십자가 후에 부활의 영광이 있듯이 지금의 고난이 지난 후에 좋은 일이 있으리라. 너의 고통이 아무리 크다 해도 주님 고통만 하나요?
너의 삶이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십자가 바라보세요. 온몸에 창과 채찍 맞으신 참혹한 주님 모습, 멸시천내 그 고통 누굴 위해 당하셨나. 십자가 후에 부활의 영광이 있듯이 지금의 고난이 지난 후에 좋은 일이 있으리라. 온몸에 창과 채찍 받으신 참혹한 주님 모습, 멸시천내 그 고통 누굴 위해 당하셨나. 십자가 후에 부활의 영광이 있듯이 지금의 고난이 지난 후에 좋은 일이 있으리라. 지금의 고난이 지난 후에 좋은 일 있으리라.
아멘.
감사합니다. 찬양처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 시간 한서교회를 담임하시는 최상규 목사님 그래서 기도 인도해 주시겠습니다.
주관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성전을 이전케 하시고 하나님의 이 곳을 통하여 죽어가는 백성들을 살리기 위하여 새 터를 아버지 하나님 이전했으니 하나님의 높으시고 높으신 그 능력 아래 많은 영혼들을 구원할 수 있도록 이곳에 부흥의 불길이 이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아버지 하나님, 각 마음과 생각을 아버지 주장하여 주시고 아버지 입을 열어서 아버지 하나님 복음만 전할 수 있다면 한 영혼이라도 끌어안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아버지 하나님 말씀을 이곳을 통하여 온누리게 퍼지게 하시고 많은 영혼들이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이곳에 와서 찬양하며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영광을 드릴 수 있는 귀한 곳으로 삼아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이 시대에 아버지 하나님 성령의 불길을, 아버지 말씀의 불길을 이어갈 수 있는 이곳이 되게 하시고 기도의 불길이 아버지 꺼지지 않고 날로 이곳을 통하여 전 세계로 나갈 수 있는 귀한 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5대양 6대지의 복음의 비전을 가지고 아버지 죽어가는 그 양떼를 위하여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말씀으로 외치게 하시고 성령의 말씀으로 외치게 하시고 능력의 아버지 하나님 말씀으로 외치게 하여서 그대 영혼들을 살릴 수 있는 귀한 아버지 하나님의 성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아멘.
말씀이 울려 퍼지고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는 이곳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이곳을 아버지 다녀가는 곳마다 사람마다 아버지 하나님 영혼이 살고 그 가정이 살고 그 직장이 살고 그 사회가 살고 국가가 살 수 있는 귀한 곳으로 삼아 아버지 하나님 부흥의 불길이 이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기쁨과 소망과 사랑이 넘쳐난 곳이 되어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아버지 하나님이 전달할 수 있는 이곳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모든 것을 구할 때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나이다.
아멘. 오, 아버지. 할렐루야.
찬양 권능교회 담임 목사님이신 임강원 목사님이 말씀 증거해 주시겠는데요. 설교 말씀을 듣기 전에 교회 이름으로 인하여 더 은혜가 됩니다. 찬양 권능이 임하는 말씀이 되리라 믿습니다. 이 시간 말씀은 눈과 귀를 열리게 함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증거해 주실 때 큰 은혜의 시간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축복하십시오. 인사하세요. 축복의 인사하세요. 축복의 인사. 덕에 이 지역을 다 돌아봤습니다. 그리고 돌아보면서 기도했어요. 아, 이 임마누엘교회는 특수목회를 하신 것 같아. 왜 이 공단 안에다가 이렇게 교회를 이전하셨을까? 그러면서 마음으로 늘 기도했습니다. 세상에 예수님하고 3년 동안을 공생애를 같이 보낸 이 베드로 보십시오.
말 안 해도 여러분들이 금방 알겠다는 신호를 보냅니다. 금방 알겠죠. 도마 보세요. 알겠죠? 야고보와 요한을 보세요. 자리 갖고 싸웠죠. 가룟 유다 보세요. 예수님 팔았죠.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들이 여러분 성령을 받기 전에 어쨌어요? 주님하고 그렇게 죽을 똥 살 똥 같이 지냈던 베드로도요, 주님의 부활의 사건을 봤어요, 안 봤어요? 보았습니까, 안 봤습니까? 부활의 사건을 보았잖아요. 제일 먼저 베드로가 쫓아갔잖아요. 어? 쫓아갔어요. 보았어요. 그리고 주님께서 만나 주셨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베드로는 어디로 갔습니까? 고향으로 고기 잡으러 갔지 않습니까? 주님께서 다시 찾아가셨습니다. 찾아가셔서 베드로에게 다시 말했어요. 그리고 주님께서 마지막 그들에게 부탁하시기를 예루살렘을 떠나지 마라. 예루살렘은 교회를 말하는 것입니다. 예루살렘을 떠나지 마라. 너희가 성령 충만함을 받으라 그랬어요. 그래서 이들이 오순절날 마가의 다락방에 모였습니다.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서 그들이 뭐하기 힘썼어요? 전혀 뭐하기 힘썼습니까? 기도하기에 힘썼습니다. 반드시 성령 받아야 됩니다. 성령 받으면 역사가 나타납니다. 성령을 받으면 우리 뒤에는 표적과 기적이 따라다닙니다. 꼬리표가 붙습니다. 성령 받은 이후에 여러분 사마리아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것을 보지 않습니까? 반드시 교회에 하나님의 그런 거룩한 성령의 임재를 준비하시기 때문에 저를 보내신 줄 믿습니다. 특별한 사람이기 때문에 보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주시기 위해서 저를 보내신 줄 믿습니다. 왜요? 이제는 이 임마누엘 교회가 우리 허 목사님에게 전날 밤에 찾아왔다는 거예요. 전날 밤에 찾아왔음으로 인하여서 거룩한 역사가 이 제단을 통해서 나타나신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때가 되심으로 부족한 종이지만은 하나님의 거룩한 말씀을, 성령께서 말하게 하시는 말씀을 가지고 나와서 강단에 선포하게 하신다는 거예요. 오늘 이후로 저는 이 익산 쪽에다가 길을 전부 세우고 한번 들어보려고 합니다. 탁월한 역사가 우리 허 목사님을 통해서 나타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비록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하나님의 거룩한 역사심이 이 제단을 통해서 아버지 크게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귀한 우리 허 목사님의 입술을 통해서 역사해 주시옵소서. 성령께서 말하게 하는 말을 하게 도와주시고 그 말이 선포됨으로 인하여서 많은 사람들이 마음에 찔려 우리가 어찌할꼬 회개하고 돌아오는 놀라운 역사가 임마누엘 교회를 통해서 이 익산에서, 이 전주에서, 이 전라북도에서 불같이 바람같이 일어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드리신 예물을 위하여서 김관희 목사님께서 봉헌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이 지역의 구원선 빛과 소금의 역할을 담당하는 성전이 되게 하옵소서. 이제 주님 앞에 우리의 마음과 정성을 다해 봉헌을 했사오니 하늘문을 여시고 물질의 복이 충만케 해 주시옵소서. 오 하나님이여, 물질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드린 자들에게 만배의 복으로 채워주시기를 원하옵고 하는 기도합니다. 그 뒤에 축사하실 안디옥교회 김영모 목사님에게도 하나님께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주 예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안디옥 교회를 담임하시는 김영모 목사님께서 축사해 주시겠습니다.
아멘.
세 가지로 제가 그 축사를 드리겠습니다. 첫째는 임마누엘 되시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교회가 됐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믿음이었습니다.
아멘.
그래서 마태복음 1장 23절에 보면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다 아시죠? 그래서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신 아버지, 오늘 또 우리와 모두 다 함께 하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두 번째로는 잃어버린 영혼을 찾아 새롭게 하는 교회로 축복하고 싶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지금 잃어버린 양들이 너무 많고요. 또 그 영혼들이 유리방황하고 많이 죽고 있습니다.
아버지.
그래서 이 교회는 마태복음 15장 24절 말씀처럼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 외에는 예수님이 보내심을 받지 않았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잃어버린 양을 찾아서 헤매는 목자가 될 수 있는 이한 교회가 되시기를 바라고요.
아멘.
또 계시록 21장 5절에 보면 보좌에 앉으신 이가 가라사대 내가 모든 만물을 새롭게 하노라. 그러니까 이 교회에 오는 자들은 전부 다 새롭게 성령으로 변화되어서 새로운 일꾼들이 되고 예수님의 제자화되는 그러한 성도들이 되어야만이 우리가 마지막 때를 지킬 수가 있고 이 교회를 죽을 때까지 지킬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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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또 계시록 14장 5절에서 보면 우리가 그 세상으로 더럽히지 않는 성도, 그래서 정절이 있는 자라. 성도들이 조금 들어와서 좀 일하다 보면 개척교회는요 나가요. 또요.
아버지.
힘들고 어려우니까. 그래서 변함이 없는, 정말 예수님이 나의 신부라면, 예수님이 나의 남편이라면 정절이 있는 자.
아멘.
할렐루야. 그래서 정절이 있는 자로 성도들이 양육을 받겠으면 좋겠고요. 또 성령이 어디로 인도하든지 따라가는 자. 우리는 우리 마음대로 멋대로 살아갈 때가 많잖아요. 그러나 성령이 함께 주관하시는 그러한 성도로 양육할 수 있는 임마누엘 교회가 되기를 원하고요.
아버지. 아멘.
사람을 쫓아서 구속을 받아서 우리가 처음 익은 열매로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속한 자, 이런 사람만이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우리가 하늘나라를 갈 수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나라를.
아멘.
그래서 정말 하나님이 함께하는 정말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속한 자. 마지막 세 번째로는 성령이 이곳에 항상 머물러 있는 교회.
아멘.
제가 그 찬양 권능교회 목사님을 통해서 오늘 은혜를 많이 받았습니다.
아멘.
얼굴에도 그냥 은혜의 빛이 반짝반짝 빛나고요.
아멘.
아무 하는 것이 아닙니다. 네, 그래서 역대하 7장 16절에 보면 이전을 택하고 거룩하시게 하신 이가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내 이름이 여기에 영영이 있으리라.
아멘.
여호와의 이름, 예수의 이름.
아멘.
성령 하나님, 우리 삼위일체 하나님 믿지 않습니까?
아멘.
그래서 내 눈과 마음이 항상 여기에 있으리라.
아멘.
여호와의 눈이 불꽃 같은 눈이 일곱 영이 이 임마누엘 교회를 지키시고 또 하나님의 마음이, 그 사랑하는 마음이 정말 우리를 날마다 은혜를 주시는 그 마음이 이곳에 있기 때문에 임마누엘 교회 성도들은 오자마자 성령을 받게 되고 오자마자 은혜를 받게 되고
아멘.
아멘.
오자마자 여기로 오면 떠나고 싶지 아니한 마음,
아멘.
아멘.
그 사랑하는 마음, 정말 그런 마음이
아멘.
아멘.
있는 성도들도 모여지는 교회가 되시길 바랍니다.
아멘. 아멘.
그리고 개척교회는 분명하게 물꼬를 받아야 돼요.
아멘.
제가 학개서 2장 8절에서 9절에 은돈의 것이요 금돈의 것이요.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말씀입니다.
아멘.
저는 지금까지 거듭나면서부터 이 말씀을 항상 하나님 앞에 교회에 기도할 때 기도를 합니다. 말씀을 들이대면서 아버지의 말씀을 들이대면 그대로 응하시잖아요. 그래서 금돈의 것이고 은돈의 것이라. 그래서 재정이 풍부한 교회로 이전의 영광보다도 나중 영광이 더 크리라.
아멘. 아멘.
지하에서 얼마나 오랫동안 고생한지를 제가 알아요. 2006년도에 제가 부흥회를 갔었습니다.
주여.
그래서 기도를 많이 했고 눈물로 합심해서 많이 기도를 해서 저를 이렇게 초청한 줄로 합니다만은 그래서 정말 지상으로 올라왔으니까 여기에서는 정말 부흥하여서
아멘.
아멘, 아멘.
성전을 건축할 수 있는 성전을 건축할 수 있는 교회로 제가 축복하고 싶습니다.
아멘.
아멘.
이전 영광보다 크리라. 내가 이곳에 평강을 주리라.
아멘.
평강한 마음이 없으면 응답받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여기 목사님이나 또 시무하시는 목사님이나 담임 목사님이나 또 모든 성도들이 늘 성령으로 평강을 누리면서 정말 응답받는 그 기도하는 모든 제목을 응답받는 교회가 되시기를 위해서 축복을 하고요.
아멘. 아멘.
그래서 임마누엘 교회가 수년 내에 크게 부흥하여서 아름다운 성전을 건축하여서 봉헌 드리는 교회로 정말 성장하기를 원하여서 축복하고 축사를 가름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예, 박수를 할 거면 우리 다 같이 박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는 임마누엘교회 담임 목사님이신 허유철 목사님 그리고 최은혜 목사님 잠깐 앞으로 나오시죠.
잘 어울립니다.
박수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보기 좋습니다.
안내장 뒤에가 제가 여러분들에게 감사하는 내용의 글을 올려드렸습니다. 우리 교회가 지하에서 한 10여 년 이상에 있다가 기도 중에 하나님이 역사하셔서 이곳까지 와서 여러분들을 모시고 이렇게
아멘. 아멘.
감사 이전 예배를 드린 것을 진심으로 감사를 하나님께 먼저 드립니다.
아멘.
그리고 여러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이렇게 함께 기쁨을 나눠주시고 또한 어려울 때 물심양면으로 도와서 오늘에 이른 줄 믿습니다. 너무나도 감사하고 또 여러분들이 하나님께서 이곳까지 인도해 주신 것도 하나님이시고 여러분들이 이곳까지 참석하게끔 하는 것도 하나님인 줄 아십니다.
아멘.
그러므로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이곳까지 왔음에 하나님의 은총의 축복이 여러분과 여러분들 가정과 여러분들 교회에 무한한 축복이 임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임마누엘 교회 또 목사님과 저 또 여러분들 통해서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아멘.
그리고 뭔가 특별한 것 같지 않습니까? 어떻게 인사 광고하는데 부부가 나와서 하는데 봤어요? 우리 주 하나님 성령님께서는 어찌 그리도 정확하시고 신묘막측한지 말로 다 형용할 수가 없습니다. 저희가 하나님께 기도드릴 때 주여 이 예배가 성령 기름 부음을 충만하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기를 원하며 오신 자들마다 예배에 임할 때 정말로 성령 충만하고 은혜 받게 해주시옵소서. 그랬는데 오늘 어쩌면 약속도 안 했는데 찬양으로부터 설교로부터 우리 여기 서신 목사님은요, 우리 둘째 사이예요. 너무너무 사이를 잘 봐주셔갖고 제가 너무너무 기분이 좋아갖고 얼굴 빨개졌잖아요. 그리고 이렇게 뭐 헌금기도 축사 너무너무 감사하고 마음이 막 두근두근 뛰어요. 너무 좋아가지고. 왜 좋으냐? 성령님이 일하고 계시고 운행하시고 지금 현재 역사하고 계시는 사실 앞에서 저 너무 감사하거든요. 근데 오늘 오신다는 분이 너무 많이 안 오셨어요. 왜냐? 그것도 더 우리를 겸손하게 하시고 더 기도의 제목을 주신다. 그래서 감사하고요. 제가 광고라기보다는 이 성전 이 예배를 위해서 그 참석해 주신 여러분께 정말로 고맙고 감사합니다. 왜냐하면 다들 지금 바빠요. 그 10월 가장 좋은 달인데 마지막 가는 달이거든요. 그래서 다 바빠요. 근데 이렇게 참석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또 저희가 이 식당을 이렇게 갈까 했는데 아무래도 여기 오신 분들 함께 더 있고 싶은 그 마음을 주님이 주셨어요. 그래서 저 혼자면 어려운데 또 주님을 뜨겁게 사랑하는 집사님 한 분이 계셔가지고 목사님 우리 여기서 음식을 정성껏 준비해서 오신 분들에게 대접합시다.
그럽시다 그랬거든요. 그래가지고 얼마나 정성과 마음을 다해서 우리 집사님과 또 우리 권사님 또 여기 목사님 장로님 이렇게 해서 정말로 너무너무 정성을 다해서 10가지가 넘을 수도 있어요. 우리 앞에 추어탕집이나 쌈밥집 하면 5,000원, 6,000원 해요. 근데 이거는요 5,000원, 5,000원 가격에 비할 수가 없어요. 왜 거기는 예수의 이름이 들었고 사랑이 들었고 감사하는 마음이 들었고 춤을 췄거든요. 거기는 기쁨과 감사와 사랑의 이야기, 주님을 향하는 뜨거운 사랑이 다 몽땅 들어가지고 음식을 준비를 하셨어요.
아멘.
저는 이제 지켜만 봤지요. 그랬는데 너무너무 맛있고 또 아주 너무너무 아주 많아요, 많아. 근데 많이 안 오셔가지고 어떤 목사님 뭐 음식 이렇게 많아요? 수천 명도 먹겠네요. 그래서 천천히 맛있게 즐겁게 해주시면 주님이 기뻐하시고 또 저희가
아멘. 아멘. 아멘.
말이 좀 길어. 일절만 하지.
기회가 엿되잖아요. 얼마나 말하고 싶겠어요. 이 좋은 날. 여러분, 저희가 지하실에 10년 이상 있었으면 얼마나 눌렸겠냐고요. 기회는 있대, 기회는 있대. 하나님께 영광. 하나님께서, 그리고 또 특별한 게 있어요. 여러분들 저 이름이 좀 틀리죠? 제 길이었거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저는 은혜를 많이 받은 자거든요. 근데 제가 은혜 받은 것을 감당을 못했어요. 그래서 이전함과 동시에 주님이 제게 주신 은혜가 너무 놀라워서요. 이 은혜를 내 인생에 해가 되기 지기 전에 이 생명 다해서 이제는 생명 죽음을 각오하고 생명을 던져버리면 무서울 거 없어요. 뭐 지하실에 10년 이상에서 뭐 무서울 거 있냐고요. 그래서 이 생명을 던져서 남은 생애를 복음을 위해서 영혼 구원하는 일을 위해서 살고자 해서 제 은혜로 바꿨습니다.
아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세요. 그리고 정말로 너무너무 많은 세월 동안에 가슴이 너무 아팠고 짓누르고 찢겼고 상했어요. 그래서 이제는 복음을 위해서 마음껏 일하고 싶습니다. 그런 여러분들이 특별한 저희를, 특별한 것이 다른 것이 아니고 이름도 뭘 또 바꿨냐, 또 교회도 바꿨고, 네? 이름 바꿨잖아요. 또 부부가 나와서 이렇게 인사하는데 어디 있어요? 이게 뭐가 좀 특별해야 우리 설교자 목사님 말씀하다.
아멘.
특수 지역에다가 뭔가 주님 하실 일이 있으신가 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해가 안 되면 때가 되면 이해가 될 날이 있으니까 아, 주의 뜻이 계시겠거니, 그리고 인정해 주시고 저희들 축복해 주시고 기도를 많이 많이 부탁을 드립니다.
아멘. 아멘.
그리고 수건이 있어, 수건. 수건이 있으니까
제가 둘째 사위라는 걸 밝히지 않으려고 그랬는데 본인이 밝히셔서. 그리고 저는 감리교 목사입니다. 감리교 목사인데요. 여기 아는 분들이 몇 분 계시네요. 최 집사님도 알고 또 이만종 집사님도 알고 몇몇 분들 아는 분들이 안배순 목사님도 알고 같이 한 교회를 섬겼던 분들인데 이렇게 뵙게 돼서 반갑고요. 둘째 사위라고 밝히셨으니까 한 번 더 제가 광고하겠습니다. 10년 넘게 영등동에 지하에 있었던 거 저희 안사람인 딸이나 사위인 저나 똑같이 목회를 하면서 참 안타까웠습니다. 죄송합니다. 늘 목소리 잠겨 계시고 곰팡이 때문에 힘들어하시다. 죄송합니다. 저희 한 사람이 가면서 목사님 울지 마세요 그랬는데 위에서 늘 기도해 주시고요. 또 이 제단이 오늘 말씀처럼 익산의 복음의 전초기지가 되어지고 성령의 은혜의 역사가 있는 그런 곳이 되기를 위해서 늘 중보해 주시고 힘써 주시면 참으로 감사하겠습니다. 특별히 우리 허유철 목사님, 또 최은혜 목사님, 주님의 손에 붙들려서 늘 쓰임받을 수 있도록 중보해 주시기를 제가 사회자 입장이 아닌 둘째 사위 입장에서 부탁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함께 일어나시겠습니다. 임마누엘 교회 이전 감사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유, 고맙습니다.
자, 모두 함께 춤을 추세요. 춤을 추세요. 주를 향한 이 마음 주님이 기뻐하시죠. 함께 노래 불러요. 노래 불러요. 주를 향한 이 마음 주님이 기뻐하시죠. 지금 당신의 그 모습이 아름다워요. 주님 함께 계신 이곳이 천국이잖아요. 함께 춤을 추세요. 춤을 추세요. 주를 향한 이 마음 주님이 기뻐하시죠.